국세청에서는 돈 받을 게 있으면 안 갚았으니까 압류를 하잖아. 즉 뭐냐면 압류나 가압류는 허락을 안 받고 하는 거야. 이해가세요? 네. 근데 근저당 설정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소유권자가 선생님들 대출 받아봤잖아. 은행 가서. 그러면 받아오면 뭐라고 하세요? 근저당 설정 계약서 써야지. 인감증명서 띄워가지고 위임장도 써줘야 되지. 그 다음에 또 무슨 각종 국세 완납증명서, 지방세 완납증명서, 소득증명서를 다 내야 되잖아. 내가 허락을 해주고서 여기다 설정하는 거지. 부동산의 소유권자가 허락해준 사람은 우대해주자. 응? 그래서 우선 변제해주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가세요? 근데 압류가압류는 허락 안 받고 해주는 거니까 우선 변제 효력이 없다고. 뭔 말인지 이해가세요? 근데 원래 이 우선 변제하는 거는 뭐에 걸리다? 저당이나 근저당에 걸려. 부동산의 소유권자가 허락해줬잖아. 근데 아니 이 사람 확정일자 임차인 같은 경우는 요건이 뭐예요? 이사 오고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전입신고하고 음, 그 다음에 확정일자 받으면 되잖아. 예? 그럼 되잖아. 근데 아 참 원래 이거 법의 법 용어는 뭐예요? 법 용어는 이사가 아니지.